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재영이 하루입니다. 네, 여러분 오랜만에 제가 들어왔죠? 네, 오랜만에 제가 레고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, 네, 오랜만에 레고 리뷰를 하죠. 네, 저는 그동안 레고를, 네, 그동안 항상 우리가 저 같은 남자가 하는 레고를 했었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네, 집 여기, 네, 여기 피규어가 있는데요. 네, 이게 원래 보통 레고죠. 네, 그리고 여기 이거 보시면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리지 않았지만 여러분께 제가 이거 지난번에 샀던 네, 레고 스피드 재규어입니다. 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알바에서 돈 벌었을 때 큰 저기, 네, 보여드릴게요. 네, 저기 보시면 큰 배 보이세요? 여기 예, 배. 저 레고 배. 네, 저게 100만 원 넘었어요. 네, 저거를 사느라고 돈 벌려고 이제 알바, 네, 저 3시에 알바하러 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알바하러 가는데, 네, 그동안 이거를 리뷰했었고요. 네, 아이고, <laughs> 얘가 왜 또 넘어졌대. 자, 그리고 제가 레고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레고 테크닉입니다. 네, 이것도 있고요. 잠깐만요. 네, 이런 거. 네, 이게 저에게 가장 아끼는 레고입니다. 네, 레고 테크닉 BMW고요. 네, 이게, 네, 여러분께 방송은 못 보여드렸어요. 왜냐하면 제가 좀 많이 방송 찍기가 귀찮고 막 그런 일이 많아가지고
지랄하고 자빠졌네.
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지금 리뷰해드릴게요. 네, 이게 생일 때 받은 거예요. 생일 때. 네, 생일 때 받은 거고, 네, BMW고요. 자, 일단은 그래서 제가 하여튼 제가 레고를 엄청 사랑하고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
이 뭔 개소리야!
네, 아무튼 네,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 제가 이제 곧 이제 다시 장난감 레고 리뷰를, 네, 하려고 하는데 <laughs> 오늘도 레고긴 한데 이게 그냥 레고가 아니고 <laughs> 여자들이 <laughs> 갖고 노는 레고 프렌즈입니다. 네, 진짜 다르게 생겼죠. 진짜 완전 여자애들 건데 이거 원래 옛날 거예요. 아주 옛날 건데 제가 요즘 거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할게요. 네. 제가 원래는 옛날 거를 제일 하고 싶었어요. 일단 레고 프렌즈 원래 제가 남잔데 <laughs> 레고 프렌즈가 얼마나 그렇게 여자애들이 좋아하고 얼마나 귀여운지, 네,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레고 프렌즈, 네, 네, 41003이고요. 얘 이름이 올리비아라고 들었어요. 올리비아라고 들었고, 네, 지금 올리비아가 이 말새끼를 기르네. 네, 말새끼를 기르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네, 뭐 이런 뭐 다양한 이상한 것들이 있고 <laughs> 네, 아무튼 이렇게 되고, 뒤에 보시면 네, 올리비아라고 써있죠. 네, 자, 네, 아무튼 이렇게 아우 다, 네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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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네, 이게 뭐지? 아무튼 물 하는 건가? 뭐 <laughs> 아무튼 네, 이렇게 농사 짓는 것처럼 말 농장 같은 건데, 네, 지금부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만이냐 이게 아무튼 너무 비싸고 그런 거 보니까, 제가 한번 이 가격을 알아보고 올게요 다시. 네, 이거 제가 다시 알아보니까 네, 4만원이었어요. 네, 4만원 주고 샀는데, 야, 비싸죠? 네, 값이 올랐어요. 네, 값이 올라가지고, 근데 다른 거 비해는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, 네, 더 싼 거 나중에 리뷰하고요. 네, 아무튼 지금 빨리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로 뜯어버릴게요. 네, 이렇게 두 개가 있고, 이렇게 설명서 비어있지? 자, 봉지는 딱 두 개. 그다음에 여기 말이 있네요. 귀여운 말. 새끼네? 그다음에 여기 설명서가 있어요. 못생겼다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, 네, 이제 빠져. <laughs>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, 조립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금방 끝났어요. <laughs> 금방 끝났는데 한번 보여드려요. 자, 먼저 피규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피규어가 상당히 다른 레고랑 다르네. 레고랑 비교해볼까요? 이렇게 생겼고요. 네. 보통 레고랑 비교해보면 키가 더 커 보인다. <laughs> 키가 더 커 보고, 네, 뭐 여자 거는 더 예뻐야 하니까 뭐 그런 거고, 네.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, 네. 정말 레고 프렌즈 겨는 다 저렇게 이렇게 생겼고요. 네, 뭐 네, 당근을 들고 있고, 당근 와 퀄리티 좋은데 당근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네, 새끼말, 욕한 거 아닙니다. <laughs> 새끼말이 있습니다. 꼬리에다가 이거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일단 여기 이렇게 생각보다 작네. 자, 제가 갖고 있는 말이랑 비교해 볼게요.
<laughs> 제가 말 갖고 있는데, 네, 막 갖고 있는데, 네, 이렇게 생겼고요. 왠지 그거 같아요. 아빠, 딸 <laughs> 이러는 것 같아. <laughs> 이런 아빠와 딸 같아. <laughs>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네, 1등 뭐 트로피 같은 게 이렇게 상 같은 게 있고, 네, 아까 그 물 나오는 거. 그다음에 네, 나무도 참 신기하죠. 이거 제가 봤을 땐 이거 그 말 이거 털 이렇게 쓰다듬는 거 같은데, 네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, 레고 프렌즈를 리뷰해 보았습니다. 네, 이렇게 되고요. 생각보다 예쁘네? <laughs> 이렇게 됐고요. 네, 아무튼 이렇게 돼서 레고 프렌즈를 한번 리뷰해 봤고요. 네, 재영이 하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영찬이 무서워요.